예, 안녕하세요. 유신 반갑습니다. 이 자람테크놀로지를 보시면 지금 10만원 구간이 무너지면서 주가가 8만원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낙폭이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. 최근에 글로벌 기업들 1분기 실적 발표가 되고 있죠. 제 MS를 제외하고 AMD나 이 슈퍼마이크로 같은 AI 종목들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 주가가 장중 10% 넘게 급락이 나왔습니다. 지금 이 관련 부분 주가 이런 식으로 일시적으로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. 이 주봉 차트를 보시면 상당히 오랜 기간 매집을 진행을 했죠. 지금 주가가 13만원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일시적으로 9만원 하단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이 추세선 자체가 전혀 깨지가 않았습니다. 지금 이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 통신 반도체랑 이 DSP, 이 프로세서 기술을 가지고 있죠. 여기에다 올해 같은 경우는 저전력 지금 뉴로모픽까지 개발이 완료됐습니다. 지금 4월 달에 반영이 된 재료가 이 부분이었죠. 이 미국 쪽 이 광통신 관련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13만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지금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 통신 반도체 기술 중에서 이 PON이란 기술을 가지고 있죠. 이 PON 기술이 뭐냐면 한 개의 케이블을 가지고 여러 곳으로 이 통신을 전달할 수 있는 이 네트워크 기술을 말하는 겁니다. 이 광 케이블을 매설한 다음에 1대1 방식으로 통신을 전달하게 되면 이 속도가 느려지고 비용이 증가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이때 이 PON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한 개의 케이블을 가지고 여러 곳으로 이 통신을 전달할 수가 있죠. 즉 국내 같은 경우는 이 PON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자람이랑 몇 안 되는 기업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번에 차세대 반도체 뉴로모픽 개발이 완료가 됐죠. 이 뉴로모픽 같은 경우는 뉴런이랑 이 시냅스를 연결한 이 반도체 회로를 말하는 건데, 즉 뉴로모픽을 한 개만 가지고 GPT를 10,000개까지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상당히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이 앞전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한 이 저전력 반도체 대비해서 전력을 600배 넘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번 MS에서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발표했죠. 지금 오픈AI 쪽으로 추가적으로 자금이 이 135조가 투입이 될 예정입니다. 지금 주가에 추가적으로 반영될 재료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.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나 신규 매수까지 진행이 완료가 되셔야 됩니다. 차트를 보시면 지금 주가가 이 반등이 나올 때마다 이런 식으로 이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주가를 상단으로 끌어올렸죠. 지금 주가가 9만원이 무너지면서 이런 식으로 8만원 상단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이 전고점 상단까지 반등이 나오기 전에 일시적으로 이 구간까지 주가가 한 차례 흘러내릴 수가 있습니다. 즉 고점 구간에 매수를 하신 분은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자람테크놀로지는 이날이죠. 주가가 전고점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앞전에 이 매도 문자를 한 차례 발송해 드렸습니다. 지금 주가가 9만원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죠. 여기서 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매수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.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면 번호가 있죠. 010-518.
이 4945 번호가 있습니다. 제 번호로 이 자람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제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매수 문자랑 2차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이 공시를 보시면 지금 리스크5를 제외하고도 추가적으로 반영될 재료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. 이 뉴로모픽에다가 이 CNN을 추가한 신규 모델이 상반기에 상용화까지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. 상반기에만 지금 추가적으로 반영될 재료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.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 자료를 보시면 지금 이 앞전에 상당히 많은 공시가 올라왔죠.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두 번째를 보시면 이 대응 전략이 나와있죠. 지금 주가가 9만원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얼마 구간에 안착이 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세 번째를 보시면 목표가가 나와있죠. 지금 주가가 이 추가 반등 나왔을 때 얼마 구간에서 이 매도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단기랑 중기, 이 장기 목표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또 네 번째를 보시면 핵심 일정이 나와있죠. 자람테크놀로지는 보셔야 되는 게 리스크5랑 뉴로모픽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반영될 재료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습니다. 지금 비중이 많거나 단기적으로 보신 분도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. 상단에 보시면 이제 번호가 있죠. 010-918-4945 번호가 있습니다. 제 번호로 1번이나 이 자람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이 사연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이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텔레그램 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 단타랑 수익주랑 매입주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내용을 올려드리고 있죠. 여기에도 지금 내용이 나와 있는데 텔레그램 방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자료를 보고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텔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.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. 5월 8일 날에 이 대한금속 추천 드렸죠. 이 대한금속을 얼마에 매도가 올려드리냐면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. 이 1,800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죠. 이날 시가가 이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다가 주가 장중에 20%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. 단타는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날이죠. 이날 시가가 1,592원에 시작을 했죠. 주가가 장중에 1,930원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1,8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3%에 정리가 됐습니다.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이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, 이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. 지금 앞전에 나간 종목 보시면 몇 번을 제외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.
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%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만원이죠. 10일이면 300입니다. 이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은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일 한 종목을 선별해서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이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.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삼성이 지분을 4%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. 이 지분 관련 공시가 5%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제가 하단의 종목은 가려놨죠. 이 매집주 재료가 뭐냐면 삼성이 작년에 HBM 퀄테스트가 완료가 됐죠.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갔습니다. 지금 HBM 이 고대역 메모리 부품을 삼성 쪽으로 공급하는 기업인데 지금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1개월 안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조금씩 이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 됩니다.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주가가 2만원 이 하단 구간에 거래됐었죠. 지금 여기서 이 지분 확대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를 24만원 800% 넘게 끌어올렸습니다. 제 엠노도 마찬가지죠. 제 엠노도 보시면 주가가 만원 하단까지 흘러내렸었죠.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지분 확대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를 97,000원 상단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을 진행한 다음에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 주가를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. 주가가 이 추가 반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문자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1개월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에 이 4,000원 구간에서 9,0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. 지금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이 세력 수급을 확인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이 조건 검색식 설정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가 있죠. 이 검색창에다가 0150이라고 입력하시면 이 검색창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. 이 상단에 보시면 이 대상 변경이 나와 있죠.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업종을 전체로 선택을 하시고 지금 하단에 이 제 종목을 동일하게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. 제 왼쪽에 보시면 조건식 검색창이 나와 있죠. 여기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이 볼린저 밴드 이 설정창이 나옵니다. 이 첫 번째에 나와 있는 가격 기준선 이 돌파를 클릭하시고 이 기간을 40으로 변경해 주시고 승수는 2, 이 종가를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주기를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할 겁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지표가 완료가 됐죠. 그 다음에 이 MACD를 검색하시면 MACD 이 설정창이 하나가 나오죠. 세 번째 이 기준값 돌파를 클릭을 하시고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단기는 12에서 이 9로 변경해 주시고 이 장기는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까지 완료가 됐죠. 이 조건식에다가 다시 BOLL을 검색하시고 첫 번째 보시면은 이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. 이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40, 승수는 그대로 2로 둔 상태에서 종가를 고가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까지 완료가 됐죠. 다시 MACD를 검색해 주시고 이 앞전에는 기준값을 돌파했죠. 이번에는 이 기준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단기는 9, 장기는 52, 시그널을 26으로 변경해 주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완료가 됐죠. 이 MACD를 그대로 두시고 세 번째 기준값 돌파가 있죠. 다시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, 장기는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다섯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. 지금 이 상태에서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다시 클릭하시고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, 장기는 52, 시그널을 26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한 개가 더 등록이 완료됐죠. 한 개가 더 <clears throat> 주기는 15, 단기는 9, 장기는 52, 시그널을 앞 26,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단기는 9, 장기는 52, 시그널을 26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, 장기는 52, 시그널을 26으로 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한 개가 더 등록이 완료가 됐죠. 그 다음에 이 조건식에다가 ST라고 검색하시면 stochastic 설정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서 이 슬로우를 선택을 하시고 첫 번째 보시면 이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. 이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그대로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20, slow K랑 D를 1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MACD로 넘어와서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를 15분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단기랑 장기 시그널을 그대로 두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묶어주시면 됩니다.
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이 가로 버튼이 있죠. 이 부분을 클릭해서 묶어주시면 됩니다. C랑 D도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이 가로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세 번째도 동일하게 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묶어주시면 됩니다. 이 세 번째 항목까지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한 번 더 이 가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A, B 중간에 AND를 더블 클릭하시면 OR로 변경됩니다. CD도 동일하게 OR로 변경해 주시고 이 지표를 등록하실 때 중간에 이 삭제하고 다시 등록하게 되면 이 알파벳이 변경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제 오른쪽에 보시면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죠. 이 검색할 조건명이 나오는데 이 세력 수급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저장까지 완료가 된 겁니다. 왼쪽에 보시면 이 세력 수급 검색식이 만들어졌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비교 분석을 눌러보시면 지금 종목이 검색이 되지 않으실 겁니다. 앞전에 이 15분봉을 설정을 진행을 했죠. 이 조건에 부합이 되는 종목 위주로만 여기에 검색이 되시는 겁니다. 이 매매를 진행하실 때 지금 세력 수급 종목 위주로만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세력 수급으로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GNC 에너지를 보시면 여기서 이 세력 수급 신호가 한번 포착이 됐죠. 주가가 단기간에 9,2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지금 멕시콘도 보시면 여기서 이 세력 수급 신호가 나온 다음에 주가가 35,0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. 이 제주반도체도 보시면 3,000원 상단에서 이 수급 신호가 한 차례 나왔죠. 주가가 단기간에 38,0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지금 이 세력 수급 신호가 모든 종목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에코프로를 보시면 이 수급 신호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죠. 두산도 보시면 이 수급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. 지금 세력 수급으로 종목을 찾는 방법 알려드렸죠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종목을 서치를 진행하실 때 이 검색기를 계속 보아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죠. 이 부분 이 화살표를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 제가 이 PDF 파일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. 보시면 지금 세력 수급 화살표 입력 방법이 나와 있죠. 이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습니다. 010-918 이 493 제 번호가 있죠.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화살표 입력 방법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이 PDF 파일을 만들어서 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